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.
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
크리스마스.
오늘 크리스마스야?
그래?
<laughs> 뭘 그래?
뭐야?
오늘 크리스마스야.
그럼 오늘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을 수 있는 날이야?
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있어?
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.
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저 흔들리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금방이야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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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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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'Tis the season to be jolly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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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Don we now our gay apparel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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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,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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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ee the blazing Yule before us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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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Strike the harp and join the chorus, fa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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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다 커. 좀 줄일까?
다 제일 줄인 건데?
제일 줄인 거야?
더 줄일 수 있긴 한데.
응.
역시 나는 면부터 줄지.
안 타는 거야, 이거.
안녕히 계세요.
스멜.
밥도 먹고.
밥은
저도 너무 크다.
먹어볼까? 꺼도 될 것 같은데. 살짝 껐다가.
어.
식혀서 먹어야 더 뜨거?
라면 하나 더 갖고 올까?
라면? 그럴까? <laughs> 한 번 더 끓일까? 물 넣고?
응.
맛있어?
맛있네.
맛있지?
응, 맛있네.
집에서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래?
아가가. 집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고?
응.
뭐가 부대찌개?
응.
부대찌개 나가서 먹어본 적이 없네.
와, 오늘 해 뜬다, 해 떠. 이거. 응. 이거?
응?
콩나물?
어?
먹어볼래?
아니.
매워? 그러게.
매콤하네.
응. 약고추장 넣어서 조금 매콤해. 많이 먹어, 이거. 치즈 하나 더 넣을까?
매콤할 거야, 이도한테는.
아유.
꼬들매.
응? 너무 꼬들꼬들한 거 아니야?
딱 좋아.
아, 뜨거.
잠깐만. 토이마켓 갈 거야, 이도? 오늘?
근데 이거 이제 장난감 거의 필요하지 않지 않아? 그지?
그래? 맞아? 아니야? 필요해?
차라리 그걸 돈 주고 사는 게 낫지 않나? 게임? 내가 선택해.
햄햄. 조그만 게 잘 식나? 뭐야 이게?
맛있다.
이거 햄이랑 고추장만 들어간 거지?
여기에?
응.
응, 사골국물, 치즈.
맛있다.
이 약고추장 계속 만들어놔야 될 것 같아요, 뭐.
음.
되게 잘해 먹고 있어, 우리.
아, 뜨거.
그러면 더 줘?
응.
화면 좀 그만 봐. <laughs>
계속 봐?
응. 보는 사람들 불편하겠다.
아빠 해장한다. 아빠 해장해. 다 먹었지?
응.
먹었어?
응. 면 먹었어, 이거?
응.
아니, 왜 이렇게 많아?
불어서.
응?
불어서.
아.
콩나물 좀 먹어봐. 하나 먹어봐. 응, 편식하면 키 안 커.
응?
편식하면 키 안 큰다고. 오늘 육지 추워?
응?
육지 추워? 오늘?
몰라. 눈 온대, 이제는.
육지 눈 온다고?
응, 화이트 크리스마스래.
진짜?
응.
아, 이쁘겠다. 그렇지, 또.
응? 역시.
응. 육지 눈 온대, 지금.
어?
그만 좀 봐라, 그만 좀 봐.
응?
한번 먹어보고, 한번 먹어보고. 아. 오늘 며칠째지? 아, 수, 목, 금, 토, 일.
하나 갖고 왔어?
아, 이거 하나 먹어도 돼.
하나씩 먹어야지.
아니야. 진짜 커, 이거. 혼자 하나 먹으면 배부를 정도야.
이거 하나 먹어볼래? 저거, 레디야.
작은 걸 먼저 먹어. 나중에 먹으라 했나?
어, 큰 걸 먼저 먹어야 된다고 했어.
그래? 이거 좀 조그만데. 응.
먹어볼까, 이거?
응?
아니야?
어,
응?
확실히 달다.
어.
달아졌다. 엄청 달아졌다.
신맛이 좀 들어지.
아, 이렇게 달아지는구나. 신기하다. 맛있다. 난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. 약간 새콤하면서 달콤한 거.
아니야, 좀 더 있어야 돼. 한 3, 4일?
음. 이거 왜 과일 안 먹을까? 엄청 맛있는데. 갈아줄까, 이거? 주스로?
응. 마트에서 파는 게 맛있어.
마트에서 파는 주스가 맛있다고?
응.
아, 그거 먹지 마. 그건 매운 소세지야, 이거. 안 매운 거 줄까? 소세지?
나 아까 이거 많이 먹었는데?
아, 그래?
응.
안 매운 소세지.
아, 배부르다.
소시지 그만 먹을래.
응. 그래.
아,
음.
다 먹었어?
음. 잘 먹었어?
아니. 메리크리스마스. 제주 리씨네 다음에 또 보자.
다음에 또 보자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꾹꾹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